일단 애들이 B에 있으니까 여기에 딱 설치를 합니다. 그리고 딱 설치 끝나면 벽을 이렇게 깔고 여기 숨어 있을 거예요. <laughs> 딱 여기 끝에 서가지고 설을 이렇게 하면은 난간에다가 걸쳐져서 이렇게 설이 되는데 벽으로 이렇게 막아버리면 됩니다. 그리고 딱 숨어 있으면 되는데, 아, 내 유튜브가 아 망했는데? 아 잠깐만, 얘 상승률이 없잖아. <laughs> 와, 이게 되네? 응, 안돼. 얜 또 뭐야? <laughs> 클러치 딱 보여드림.
나 살려줘, 나 살려줘, 나 살려줘.
Oh shit. 오, 이걸 못 봐? 그러면 <laughs> 죽어야지 마. 오씨, 깜짝이야. 아, 제발. 제발 칼 들어라. <laughs> 잘가. <laughs> 참고로 저는 칼전을 하자고 한 적이 없습니다. 벽을 딱 이렇게 치고 메인으로 빠져. 어, 뭐야, 어떻게 올라간? <laughs> 없어졌다. 아니, 얘네 뭐해. 잘 가고. 아, 벽 잘못 쳤는데? 문 열어! <laughs> 안되겠다. 그냥 벽 치고 올라가서 날아차게! 메인인 것 같은데? 나이스!
오른쪽 오른쪽이다 내. 와, 엄마.
나와 임마. <laughs> 어디 보세요? 넌 또 뭐야? 어? 아, 이거 저번에 유튜브 올렸던 거 해봐야겠다. 여기서 점프, 그리고 점프. 안녕하세요. <laughs> 끝에다가 여기에 설치를 하는 거임. 그리고 벽으로 이렇게 입구를 두 개 다 막고 여기로 들어가.
오, 지렸다.
<laughs> 무빙? <laughs> 포기했네. <laughs> 개귀엽다 진짜. <laughs> 어? 이거 삥만 없으면 이길 수 있겠는데? 잘 가고.
어.
위에 있는데요?
오?
<laughs> 제제
개지렸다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지렸다. 어? 빠져 빠져. 아니 빠지라니까. 빠지셈 빠지셈. 아니 이거 빠지라니까. <laughs> 슬슬 잡아야겠다. <laughs> 에? 뭐야? Hi. <laughs> 오, 이거 맨날 실패했는데. 나이스 유하. 내 앞에 2,000명. 우후. 내 에임. 아, 이거 시간이 안 되겠는데? 까비다. 아! 이거지? 해설했어?
소설일 거예요. 정면에서 봐줘요.
Mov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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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moving moving moving. <laughs> 아이고, 소바야 총알이 없나 보구나. 그러니까 평소에 좀 챙겨 다니지 그랬어 임마.
개지리네.
<laughs> 이거 설 제가 잠깐만.
오케이, 이제 빠지면 돼.
보자 보자 보자.
해체 절대 못하죠?
보자 보자 보자.
이거 로프 타는 거랑 해체랑 키 똑같아가지고 해체 못함.
뭐야 이거?
와, 이게 원투만 해드네.
확인했는데.
펑, very nice.
공격팀 승리.
감사합니다.
즐거웠어요.
네. 예, 하수구 올라온다. 그러면 벽을 요렇게 싹 치고 나 같은 경우 대기. 그러면 이제 슬슬 올라오거든요. 그러면 옆에 가서 안녕하세요.
미쳤다. <laughs> 미쳤다, 미쳤다.
<laughs>
수고하셨습니다.
네. 아니 우리 피닉스 무빙 개오죠? <laughs> 아니 저 어떻게 하는 거야? <laughs> 아니, <laughs> 볼 때마다 개웃기네.
저리 비켜! 물러서. 적군이 한 명.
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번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위에 있는 이 추천 영상도 진짜 개꿀잼이니까 하나만 더 보고 가라구. 트위치에서도 방송하니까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다들 안녕.